자, 문제 한번 같이 풀어보겠습니다. 자, int 없이 똑같이 만드는 건데 변수를 오직 하나만 사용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좀 지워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malloc 쓰려면 include stdlib.h. 변수 하나만 쓰라고 했으니까 저는 이거를 변수 이름을 nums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malloc, 그 다음에 size of int, 그 다음에 더하기 2. int형 변수 두 개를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를 동적 할당하는 거죠. 이제 메모리를 가리키는 포인터 nums라는 변수를 선언하고요. 요거의 의미는 이제 int형 변수 두 개 크기만큼의 이제 메모리를 우리가 할당을 받겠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nums에 2, 그 다음에 9까지, 그리고 그렇죠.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. 자, 요거는 이제 그 nums 배열의 첫 번째 요소를 2로 초기값을 주고요. 그 다음에 이 반복문은 9까지 반복을 하는 그런 반복문이겠죠. 그 다음에 반복할 때마다 값을 1씩 증가시킨다. 자, 그 다음에 그럼 여기는 이제 어떻게 해주면 돼요? 1부터 곱해야 되겠죠. 그 다음에 이것도 증가를 이렇게 시켜줘야겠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. 이렇게. <coughs> 이제 <coughs> 그 다음에 다 했으면 뭐 해줘야 돼요? 반납시켜줘야겠죠?
Nums의 nums 배열의 두 번째 요소를 1로 최값을 주고, 그 다음에 어디까지? 9까지 반복하는 거죠. 그 다음에 반복문이 돌아갈 때마다 이제 요 안에 들어있는 값을 1씩 증가를 시킨다라는 그런 걸로 해석이 되겠죠. 출력을 하면은 잘 나오죠. 2부터 9단까지 잘 나오죠. 문제는 여기까지.